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.
휴톤이 온다 안 온다?
<clears throat> 시드니 있어서 안 오지 않을까? 보자.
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.
시드니 있으니까 시드니까 시드니 있으니까 안 막아줘도 되겠지. 알아서 막 알아서 막겠지. 시드니.
준비됐어? 네 거야.
근데 휴톤 구렙이야 이거.
더 좋은 건 없어?
<coughs> 뭐야? 공톤이요? 알고 보니 공톤 이런 건가?
공을 더 탈
더 좋은 건 없어?
저 건방진 사라를 잡으러 가고 싶은데 잡으러 가면 따라올 사람?
길 밝혀줄게.
아, 잭 켰다, 잭.
이거
타라 원, 타라 다운?
아,
너 방이냐?
맞아 맞아.
아이고.
방 같은데?
음, 나이스.
<coughs> 못 봤어 그거.
이거
밴드 맞았고. 아, 파주마리 지금 들어갔다.
잘하고
<coughs> 파주마리 졌으면 들어갔다 그냥.
준비됐어?
<laughs> 응? 이게 뭐야? 잭.
자, 준비됐어?
그랩 잡았고. <coughs> 저기 앞에 다 있어, 앞에.
내가 곧 구원이리라. 아, 이 비명소리.
은근히 빨라.
아까 녹일 때 보니까 막 노티 같은 안
선물이야.
그냥, 그냥, 그냥 뭐, 차지 빨고, 빠, 차, 스위퍼나 차지 빨고, 빠, <coughs>
일장인가?
여기 이거 애들 올 것 같아.
이거
가볼까? <coughs> 뭐 하는 거야, 쟤?
뭐야? 이것도 못 버텨?
비터를 혼자 두고 가면은 뭐가 튀어나오려나?
준비됐어? 조금 더!
안 나오네. 뭐야, 잡았네? 잡았네?
나이. 내가 곧 구원이리라. 네 거야.
사실 허블이 사기였던 거임.
허블 너프 해야겠네.
탱크한테 무려 이천.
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.
허블 이천 쓸 수가 있나? 어...
나 H.
네.
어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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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나 뒤로 빠지는 거 너무 좋다.
준비됐어?
이거 안 돼.
슬비 반피. 뭐야, 얘는 또 왜 여기서 나와?
깔끔할 거야. 완벽하게.
아, 족같은 크립을 진짜, 씨.
준비됐어?
쟤도 좀 하향을 해야 되는데.
뭐야, 얘.
답답해지네.
안 돼, 나 씨발.
넌 노,
자, 준비됐어? 선물이야. 오, 짜릿해.
이제 곧 템플이 나온다.
좀 놀랬어. 자, 이리 와.
뭐야, 못 잡았어?
날 도울 기회를 줄게.
분명히 그냥 꼽네, 저 건물에다.
어, 뺏겼나? 어머.
건물 꽂는 게 아니네.
그런 타이밍.
망이네, 일자.
이거
아, 왜 나한테 나와, 이거. 씨.
더 완벽하게. 준비됐어?
지들이한테 날아가는 그림이었으면 그대로 들어갈라 했는데.
네 거야.
그래서 존나 죽이네.
헬리오스 너무 크지 않아? 오랜만에 보니까 진짜 이쁘다.
<coughs> 또 며칠 후에 지린다고 한다 하겠네.
야, 이거 안 팔려고 더블 받았어. 뭐야 이거?
자, 조금 더.
나 공이 없어.
아. 와, 씨. 이 사등? 이 사등이. 두 명?
진짜 오버했어.
아.
준비됐어?
아, 이 약산인데 뭔가 되게 아깝네.
나 안 살려줘.
날 도울 기회를 줄. 날 위해 그 정도는 해야지.
아, 세개 안 먹었네.
<coughs>
나 마중, 내가 마중 나가.
아, 진짜 저 잭만 아니었으면은,
형, 내가 마중 나왔어.
저 잭만 아니었으면은, 사 인분 그대로 들어가는 건데.
선물이야. 완벽하게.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. 준비됐어?
<coughs> 여기 론 있다.
아, 근데 아까 공기 떴으면 진짜 대박이었겠다. 공기 떴으면. 여기 셀.
여기 있다. 론 스텝 빠짐.
어떤 팽이긴 한데, 일단,
나 쥐. 어, 이렇게 날아가네.
일 장 일 티 일반에.
이거 백삼
대박났지?
준비됐어?
아, 진짜 대박났네.
네 거야.
저기 잡아. 타라 온다, 안 온다?
여기 왔다.
아, 이거 호자가 꽂을 것 같은데, 안 돼.
조금 더.
진 깜짝이야.
이거 선물이야.
아, 타라들이 찾았다.
비행, 비행이다, 비행.
새로운 삶을 줄게. 준비됐어?
서류 정리하려고 나 죽인 거야, 지금?
완벽하게.
실드가 실드인가?
뭐야? 이것도 못 버텨?
랩차 두 대인데?
아, 이 비명 소리.
미러전이라서 다 죽을 거
서열 정리 잘하고 있나 보네. 아, 나 막판.
아, 이 비명 소리. 이거
막판. 빅터 잘하네.
준비됐어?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.
빅터 어디람? 노틴가?
뭐야, 우리 빅토 왔어?
아니, 그냥 앞에서 맞았는데?
뭐야, 우리 빅토 노티야?
어디 갔어?
뭐, 이것도 유낭 나라는 거 아니야?
셋이서 해봐. 나 형 마중 나가야 돼.
이 비명 소리.
아, 개핀데. 아쉽네.
너 혼자다?
알아? 그거 아니야? 타라 일 타 맞고.
네 거야. 더 좋은 건 없어?
대박. 뭐 하는, 뭔데?
준비됐어? 이거
어떻게 대응해줘야 돼?
와,
그니까 팀이 못 땄잖아, 그냥? 방금 전에 타라 내 공기타 맞고 뚝 떨어져가지고 그 뒤로 안 맞네.
준비됐어?
뭐야 이거? <laughs> 방금 뭐야? 진짜 말을 한, 진짜 허공 날았네?
내가 곧 구원이리라. 이리 와. 날 도울 기회를 줄게.
뭐 없나?
준비됐어?
<laughs>
도망쳐요, 제발. 아, 못 자겠다?
레벨이 너무 낮은데.
애들 리스폰 너무 빠르다. <laughs> 아, 저 영대 세 명 눈에 거슬리는데 죽게 냅둘까? 이제 걸리면.
어, 씨발.
우리 못 가지. 지금 빅터가 죽은 거 안 보여?
아, 이 비명소리.
살아서도 못 잤을 것 같은데.
이거 선물이야. 완벽하게.
선이가 약간 그거잖아. 뼛속까지 탱커라서 원딜에도 탱커로 약간 해준다. 우리 대신 맞아주고.
준비됐어?
너무 불쌍해.
뭐야? 이것도 못 버텨? 이거 조금 더.
깜짝이야, 미친년이네. 공발을 네 대 맞았는데 합쳐서 팔밖에 안 까였네? 파라 진짜 할만 안 나겠다.
일로 가자. 나, 나 비행 찍을래.
이거
지금 다 한방 각이야.
준비됐어?
빅터 선이나, 빅터 선이나 이래서 또 맞아요.
네 거야. 날 위해 그 정도는 해야지.
공발 존나 약하네. 이게 이렇게? <clears throat>
비행 존나 무서워.
아무튼 그런
세 개나.
큐비 존나 불쌍하네. 잡발만 두 번 맞았네. 오.
날 위해 그 정도는
오, 왜 이렇게 쿨.
여기. 준비됐어? 조금 더. 내게 그 정도는 해야지. 아, 이 비명소리.
아, 있어.
아.
이지하고만.
가까이 붙어봐, 가까이 붙어봐, 가까이 붙어봐.
아이고.
거야.
아, 지금 칠백삼십 밖에 안 뽑혀.
괜찮은 거 아니야?
야, 노디. 합쳐서, 합쳐서 사 대시네.
비켜. 몰표.
<laughs> 간다. 난 간다.
어디가?
잘 가.
내게.